알았죠?
네, 경기도의 박명애 천사님 체험사례입니다.
저는 경기도에 사는 박명애입니다. 며칠 전 갑진년 6월 4일 아침 서현역 가는 버스 타고 출근하는 중 버스가 저상 전기버스라 자리가 많이 없어서 서서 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갑자기 사람들이 놀래서 웅성거리는 곳을 보니 아가씨가 바닥에 기대어 의식이 없고 주위의 사람들이 놀래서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는 걸 보고 저는 깜짝 놀래서 자리에서 일어나 다가가서 다리를 붙잡고 광채 들어가라 광채 들어가라 광채 들어가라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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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하고 있는데 의식을 잃었던 아가씨가 조금씩 의식이 돌아왔다 갔다 두 번 정도 하길래 나는 다시 머리에 손을 대고 광채 들어가라 광채 들어가라 광채 들어가라 살아나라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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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기적이 일어났다. 아가씨가 눈을 뜨고 의식이 돌아왔다. 옆에 있던 남자분이 괜찮냐고 물어보니 네 하면서 벌떡 일어나서 정류장에서 혼자 걸어서 내렸다. 나도 함께 내렸다. 정류장 의자에 앉아있는 걸 보고 나는 자리를 떠났다. 좋아질 거라는 생각에 마음이 놓였다. 5년 전에 우리 남편과 함께 유튜브 보고 하늘궁 찾아가서 축복받고 명패도 받았습니다. 요즘 너무 힘든 일이 많았는데 어제 너무 좋은 꿈까지 꿨는데 사람도 살리고 마음이 너무 뿌듯하네요. 허경영 신인님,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매일 허경영 유튜브 보면서 마음을 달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고 있는데 이런 기적을 체험하네요. 늘 천사님이 지켜주시는 걸 알고 있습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우리 지지자들이 전국에 5천만 명이 있으면 사람 많이 살리겠죠? 엄청 앰뷸런스가 필요 없어. 많이 살려요. 에? 뭐 어떤 이런 거 보면 알죠? 평범한 사람들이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야. 알겠죠? 이런 물질도 에너지 넣고 뺄 수 있죠? 여러분들이 다 할 수가 있어. 근데 내 만나기 전에 여러분 그런 능력이 있었나? 없어요. 여러분 집에 개가 위험해도 여러분도 에너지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엄청난 능력을, 권능을 여러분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을 보고도 저 사람이 가짜다. 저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냐? 저 사람이 돈에 미친 사람이냐? 이런 사람은 복이 있다 없다? 나는 말을 안 할게요. 여러분들이 말하네. <laughs> 알겠죠? 지금은 내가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 그들이 나중에 목숨이 눈앞에 왔다 갔다 할 때 후회하게 됩니다. 아, 그때 내가 허경영 그 사람이 모든 게 일리가 있었는데 내가 무엇 때문에 그 사람을 대적했던가.
내가 달콤한 돈 몇 푼 때문에 내가 거기 넘어가가지고 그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돈인데 내가 그냥 쪼달리게 놨지. 그거에 넘어가가지고 그 꾀임에 넘어가서 내가 이 무슨 일을 했는고. 아이고, 내가 지금 몸이 아픈데 도와달라 소리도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허경영 불러봐야 아무 소용이 없고, 이미 저주는 몸에 내렸고. 그래 안 그래요? 후회가 막금할 거야. 지금은 잘 나가겠.